십칠 절까지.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다 같이 음. 십이 절에서 십칠 절 <clears throat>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열세 진을 냈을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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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읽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각각 그들에게 흰 주름을 베푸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의 말씀으로 다섯째 인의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다섯째 인의 재앙.
다섯째 인의 재앙.
이 다섯째 인의 재앙은 순교자들을 위한 그런 또 순교자의 재앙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순교자들은 왜 죽게 되었는가? 그 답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 가진 것 때문에, 증거 때문에 순교자들이 목숨을 잃게 됐다 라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순교당한 자들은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제단 아래.
하늘 보좌의 그 제단 아래 순교자의 영혼이, 그러니까 이 순교자의 영혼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보좌, 바로 그 제단 아래 순교자의 영혼이 있다는 것이고, 오늘은 세 번째로 순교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십 절 한번 봅시다. 십 절. 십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큰 소리로
거룩하고 참되신 내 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셔야 하나이까. 어, 그러니까 이 순교자들이 그 제단 아래서 부르짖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르짖는 내용이 뭐냐 하면은 자신들의 흘린 피를 갚아달라라는 겁니다. 예? 순교자들이 피를 흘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이제 피값을 하나님께서 제대로 좀 가치가 있도록 만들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성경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과 좀 배치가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에 뭐라고 그랬어요?
다 죄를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스데반 집사는 죽을 때 뭐라고 그랬죠?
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사하여 돌리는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비록 그들이 원수지만은 원수를 갚지 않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이게 성경 정신이죠.
네.
성경의 가치고. 그런데 이 지금 순교자들이 우리의 피값을 좀 보여달라고, 우리가 흘린 피값을 이렇게 그냥, 어, 그냥 두지 마시고 악한 자들에게 심판을 해가지고, 아직까지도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있잖아요. 그들을 심판해서 우리 피값을 좀 갚아달라고 그렇게 부르짖는 이런 순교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뭐가 잘못된 거냐? 잘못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또 공의의 나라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천신지가 세워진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모든 죄악된 것은 사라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그런 나라가 건설이 될 거라는 거죠. 시편 칠십구 편 십 절을 한번 봅시다. 시편 칠십구 편 십 절. <clears throat> 시편 칠십구 편 십 절. 시편 칠십구 편 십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옵니다. 물론 용서하고 용서하고 다 용서하겠지만은 결국은 악은 어떻게 됩니까? 심판되죠. 따라해 심판.
심판.
악은 심판되면서 악은 사라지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은 그야말로 세상은 신천신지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나 이 순교를 당한 영혼들은 순교를 당한 그날부터 영혼은 하나님의 낙원에 가 있지만, 그리고 육신과 흩어져 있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 낙원에 있는 영혼과 그리고 이 세상에서 찢겨진 육신, 이것이 합쳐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합체.
합쳐져요.
합체.
이게 부활이에요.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무덤에서 누가 죽은 사람이 무덤을 깨치고 벌떡 일어나는 그게 부활이 아니고, 낙원에 가 있는 영혼하고, 어? 그리고 세상에 있는 뭐예요? 육신하고. 그 육신이 지금 온 세상에 찢겨져서 흩어져 있잖아요. 가루가 되고, 또 이 육신이 흩어져서 나무에, 나무 밑에 묻어놓으면 이게 뭐가 돼요? 영양소가 되고 에너지원이 되고, 이래가지고 지금 육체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 이거 지구상의 인구가 한 팔백억이 왔다 갔다 그러거든요. 지금 인구가 칠십육억이죠. 그리고 그동안에 이 세상에 왔다 간 영혼들이 팔백억이 된다 그래요. 아담 이후로. 그 많던 영혼들이 지금 지구상에 쌓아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구가 어떻게 용신도 못하겠죠. 근데 다 죽어서 이제 거름이 되고 재가 돼서 산산이 흩어져 버리고 말았는데, 그러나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그 영혼들이 낙원에 있는 영혼하고 이 땅에 있었던 그 육신이 하나 합쳐져 가는, 우리 왜 저, 저 만화 영화 보면은 로봇들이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합체.
합체하잖아요. <laughs> 다음에 합체.
합체.
진짜 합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합체라는 말은 언제 쓰는 말이냐면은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가 부활하는 날, 그 영혼과 육체가 뭐가 된다고? 합체가 되는 거예요. 그날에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순교당한 이 영혼들은 사실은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
물론 뭐 그런 건 목사님이 설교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 순교한 영혼들이 천국 가서 오면 되지 뭐, 뭐 다른 건 뭐 대단한 걸 기대하는 건 아니겠죠. 아무튼 그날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그날이 어떻게 오게 해달라고? 빨리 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순교자들의 영혼의 부르짖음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러면은 이 순교자들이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죠. 하나님의 응답. 우리 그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일 절을 봅시다. 육 장 십일 절 읽어봐요. 시작.
각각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이시되 그들의 동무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이시되 그들의 동무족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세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뭘 주시며?
두루마기
흰 두루마기, 흰 옷, 흰 두루마기. 이거는 그야말로 승리, 축복 이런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승리, 축복, 그리고 높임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뭘 받아요? 높임을 받고 존귀함을 받고 영광을 받는 이런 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흰옷, 흰 두루마리. 그러니까 순교자의 위치가 엄청난 위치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순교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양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서양 사람들은 가장 높은 사람들을 선교사로 봐요. 선교사. 그 다음에 목사. 목사 중에 목사를 선교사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선교사들을 굉장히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목사님들을 아주 존귀하게 여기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순교자의 영혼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야 뭐 그냥 막 돈 많고 높임 받고 잘 살고, 제가 이번에 그 일본 가보니까 일본이 진짜 잘 사는 나라예요. 에? 일본은 보니까 집이 똑같아요, 전부 다. 우리도 사실은 요 화곡동만 봐도요, 좋은 집이 있고 안 좋은 집이 있잖아요. 일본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전부 똑같아요. 어, 이 워낙 돈이 많으니까 빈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본이라는 나라는 예를 들어서 컵을 하나 만들잖아요. 컵을 하나 만들면은 이 컵을 만드는 데 필요한 처음에 딱 컵, 컵 해놓고 이게 돈이 얼마나, 예를 들어서 천 원이 든다. 그럼 요 천 원을 재료를 제공하는 사람, 재료를 배달하는 사람, 재료를 가지고 뭘 본을 뜨는 사람, 그걸 갖다가 본을 떠가지고 뭘 또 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전부 돈을 다 나눠 놨습니다. 천 원을 가지고. 원래 그래 해야 돼요. 우리나라 그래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어떻게 해요?
이 컵을 만닥하면은 컵 만드는 집에다가 천 원, 그 다음에 그 하청업체 오백 원, 그러고 끝내버려요. 그럼 누가 다 먹어요? 위에 있는 사람이 거의 다 먹어요. 예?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 사실은 내고 갈 게 없어요, 돈이. 그러놓으니까 맨날 막 데모하고 막 이러잖아요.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 데모가 없는 나라인가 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데, 우리 하나님의 응답을 어떤 응답을 주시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첫째는 위로를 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위로를 주신다.
하나님이 위로를 주신다.
위로를 주시는데 흰 두루마기를 입혀주신다 이 말이에요. 흰 두루마기. 따라서 흰 두루마기.
흰 두루마기.
그야말로 가장 높임 받는 사람, 가장 높임 받는 흰 두루마기를 주셔가지고서 이 순교자들을 위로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높임 받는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잠시 쉬도록 하셨죠. 그 십일 절 다시 보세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잠시 동안 뭐하되? 쉬되. 그러니까 잠시 동안 쉬는데 이게 언제까지냐면은 어, 이게 요한계시록 이십 장 봐봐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어, 이십 장 거기 가보자. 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또 내가 보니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얼마 동안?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년 동안 쉬고 있는 거죠. 왕노릇하게 다 이제 천년이 끝날 때까지. 그 기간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은 이 천년이라는 그런 숫자가 나와요. 근데 이 천년이라는 게 딱 천년이 아니고 우리가 이 베드로 후서에 보니까 하루가 뭐 같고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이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것은 사람이 계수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간들인데 아무튼 그런 시간 동안 쉴 수 있는. 왜 그렇습니까? 순교자들은 보면은 쉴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그 고통이라는 것이 끝이 없습니다. 옛날에 우리 일제시대 때 주기철 목사님 같은 건 보세요. 감옥에 넣어가지고서 고문을 하잖아요. 고문을 하면은 이 고문을 치료하고는 또 뭐예요?
또 고문하고. 그러면 쉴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항상 고통스러운 거예요. 제가 어제 탁구 치다가 어제 김모영 지사님 오셔가지고 탁구 치다가요, 이 새끼 손가락을 좀 그 탁구대 살짝 이렇게 꺼가지고 <laughs> 조금 저 피가 살짝 났거든요. 어? 피가 이래 살짝 났는데, 어, 그런데 그것만 해도요 살짝 아파요.
아프지?
따라해 살짝 아프다. 뭐 대단한 건 아니고 <laughs> 살짝 아픈 거예요.
많이 아프지?
그것만 해도 아프다 이 말이에요. 하물며 고문이 어떤 거예요? 고문 받아봤어요? 어? 고문이라는 것은 사람 뼈를 어스러뜨리는 겁니다. 뼈를 막 어스러뜨리고 막 사람 그냥 눈에다가 뭐 고춧가루를 집어넣고 막 사람을 뒤집어 놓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래 막 뼈가 으스러지고. 그래놓고 또 며칠 지나고는 또 하는 거예요. 계속 한다. 뭐 조금 쉴만하면 또 하고. 그래야지 그 이 고통 때문에 못 견디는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아, 나 이제 예수 안 믿겠다고. 내 예수 안 믿고 나가서 그 저, 저 오미가미 아미데라서 신 섬길 테니까 나 좀 풀어달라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고문하다가 좀 나을 상 싶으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고통이 끝을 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순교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쉬는 시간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쉬게 하는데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요. 따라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뭐예요? 그 쉬는 기간이 언제까지냐면은 뭐가 차기까지?
수가 차기.
어, 수가 차기까지.
순교 수가 차기가 순교수
무슨 수가 차기까지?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그러니까 이 순교자의 그 역사가 지금 끝났어요?
수가
끝이 나지 않았어요?
끝 안 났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언제 끝납니까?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예수님 오시는 날 끝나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십니까?
몰라요.
순교자의 수가 차는 날 예수님이 오신다 이 말이에요.
차는 날.
따라해 순교자의 수가 차는 날.
순교자의 수가 차는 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세상에는 순교자가 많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직 순교자의 수가 꽉 들어차지를 않았어요. 순교수에 꽉 들어차면은 누가 오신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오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빨리 오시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순교해야 돼.
내가 순교하면 돼요.
제가 순교.
<laughs> 따라해 내가 순교하면 된다.
내가 순교하면 된다.
내가 순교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순교.
다 순교해, 다 순교해.
내가 순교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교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순교해.
이 순교의 길이 목숨을 바쳐서 하는 순교가 아니라 생활 속의 순교예요. 따라해 생활 속의 순교, 전도 중에 순교, 기도 중에 순교, 봉사 헌신 중에 순교.
생활 속의 순교, 전도 중에 순교, 기도 중에 순교, 봉사 헌신 중에
예, 그러니까 우리가 순교자의 심정이에요. 순교자의 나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 순교자의 신앙 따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동안에 순교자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초대교회는요, 이백팔십 년 동안 이 박해를 받았어요. 몇 년 동안?
이백팔십 년.
이백팔십 년 동안 로마를 통해서 순교를, 선교, 이 고통을 받았으니까 그 고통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안 되니까 어디로 들어갔어요? 무덤 속으로, 카타콤으로 들어갔잖아요. 로마 그 땅 지하에다가 굴을 파가지고 마침 그 땅이요, 이 저, 저, 전부 다 이 석회석이에요. 석회석. 무슨 돌?
석회석.
우리나라 돌 같으면 그 뚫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뚫다가 다 잡힙니다. 우리나라 돌은 안 뚫려요. 이거는 막 정을 가지고 막 때리 깨고, 어, 이래야 되니까. 근데 석회석이니까 살살 파면 돼요. 이래가지고 거기다가 막, 어, 들어갔어요. 거기서 한 이백팔십 년을 살았습니다. 몇 년을 살았다고?
이백팔십.
이백팔십 년. 그래가지고요, 기독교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공인이 됐거든요. 기독교 공인. 응?
기도.
기독교 공인이 몇 년이라고요? 삼백이십오 년. 그때 뭐가 있었냐면은 니케아 종교회의라는 게 있었어요. 따라해 니케아 종교회의.
니케아 종교회.
니케아라는 것을 종교회의를 하면서 기독교가 공인됐는데 그때 참석한 사람이 삼백십팔 명입니다. 몇 명 참석했다고요?
삼백십팔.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삼백십팔 명 중에서 삼백육 명이 손발이 잘리거나 눈을 뽑아버린 사람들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예? 뭐, 몇 명 중에서?
삼백십팔 명.
삼백십팔 명 중에 몇 명?
삼백육 명.
삼백팔 명이 눈을 뽑혀가면서 그리고 손발이 잘려가면서 이렇게 이 신앙을 지켜온 사람들이 니케아 종교에 모였던 그 교회 지도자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리가요, 전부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다 거의 만들어진, 만들어진 게 성경에 있는 걸 그대로, 어, 인용을 해놓은 거죠. 이게 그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이런 것이 결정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때 몇 명이 참석했다고? 삼백십팔 명이 참석했는데 삼백육 명이 전부 다 고문을 통해서 그 예수 믿는다고 신앙 버리라고 고문을 당해가지고 손발이 잘리고 눈이 빠지고 이런 사람들이 코가 베이고 귀가 날아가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회의를 했다는 것 아닙니까?
삼백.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순교자의 신앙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순교